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21년 4월 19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 요인 해소 기대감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효성 TNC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MFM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미국 리테일 업황 반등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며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SK그룹과의 M&A 결렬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예스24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뱅크 지분 매각 추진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KC코트렐 같은 경우에는 316.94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 결정 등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4월 19일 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더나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4월 16일 금요일 장 중에 8월 국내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 모더나가 유력하다라는 관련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모더나 관련주인 바른손이나 엔투텍, AB프로바이오, 파미셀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윤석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한국갤럽에 따르면 지난 13일에서 15일간 전국 만 18세 이상 1,005명을 대상으로 다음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은 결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25%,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24%로 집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이낙연 전 대표가 5%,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4%, 홍준표 무소속 의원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각각 2%, 정세균 국무총리 1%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윤석열 관련주인 웅진 싱크빅이나 모베이스, IOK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백화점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기획재정부는 21년 4월 최근 경제 동향 그린북을 통해 수출, 제조업 회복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수 부진이 점차 완화되고 고용이 증가 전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3월 백화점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62.7% 급증해 2005년 관련 모니터링을 시작한 이후 16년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백화점 관련주인 현대백화점이나 대구백화점, 베뉴지, 신세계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4월 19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